안녕하십니까, 서치맨입니다. 오늘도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좋은 물건 보여드리기 위해서 또 이렇게 뻘뻘거리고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날이 점점 더워져서 큰일이에요. 저도 살이 너무 많이 타서 예, 오늘은 다 가리고 나왔습니다. 자, 오늘 제가 방문한 곳은 많은 분들의 관심사, 수도권에 계신 분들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퇴촌 관음리예요. 아, 지금 보이시는 이 매물이고요. 분양가는 이제 오억 중반대로 형성이 됐고요. 근데 아시다시피, 아시다시피 퇴촌이 워낙 수도권 접근성이 좋잖아요. 그래서 아, 요즘 인기가 아주 식을 줄 모르고 있는데, 어, 뭐 하남 스타필드 같은 거 그런 지역과도 굉장히 가까운 거리로 또 이제 그거, 그 정점에 못을 박는 호재가 하남 송파간 고속도로가 이제 완공 예정이라서 그 호재가 플러스가 되고 나면 이쪽 지가에 많은 영향을 끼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이곳은 이제 버스 정류장이 삼 분 거리에 있고요. 예, 대중교통 이용도 썩 나쁘지 않습니다. 또한 중학교, 초등학교가 예, 인접해 있어서 어, 자녀들 교육시키시는데 예, 썩 나쁘지 않고요. 어, 학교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봤더니 도수초등학교하고 광수중학교가 자차로 오 분 거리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그 드론 사진 보시, 보시겠지만 광동리 생활권도 아주 가깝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남 송파간 어, 양평고속도로 그 개통 호재에 예, 제일 큰 수혜를 보고 있는 지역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건물 외벽 한번 보도록 할게요. 스타코로 만들어져 있고요. 징크로 부분 부분 그렇게 좀 외적인 미를 살려놓은 모습 이제 확인이 가능하고요. 예, 이 층은 이제 테라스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예, 여기도 보시면 뒷부분에 이게 텃밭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도 예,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돼서 예, 이 부분도 저 이제 저 부분에 또 조그만 지금 보시는 크기의 텃밭 같은 것들이 예, 준비가 되어 있는 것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건물 한번 예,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들어가시기 전에 이제 전면 창호, 대형 창호 앞부분, 잔디마당 부분 말씀을 드리면, 예, 잔디마당 크기는 이 정도로 형성이 돼 있어서 반려견이나 아이들 뛰어놀기에는 뭐, 예, 부족한 공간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앞에 부분에 이제 창호 앞에 부분에 이제 데크 처리가 돼 있어서, 예, 그 잔디마당과 데크의 활용도가 높아진 모습 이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일 층 이십칠 평, 이 층 이십삼 평, 그 다음에 오십 평형이고요. 대지가 구십 평, 그래서 대출 칠십 퍼센트까지, 예, 담보대출 가능하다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닥 타일 깔끔하게, 예, 세련되게 만들어 놓은 모습 확인 가능하고요. 오른쪽에 이제 신발 수납장 사 단으로 해서 띄운 구조로 만들어 놓은 모습 확인 가능합니다. 왼쪽에는 이제 전신 거울이 있어서, 예, 온 매무새 왔다 갔다 하실 때, 들어가고 나가실 때 체크하실 수 있는, 예, 전신 거울, 모던 트렌치 타입으로, 예, 전신 거울 길게 시원하게 만들어 놓은 모습 확인 가능합니다. 왼쪽 부분에 마스터 스위치, 예, 준비되어 있고요. 현관 크기도, 예, 괜찮아요. 예, 좋아요. 그 다음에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예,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들어오자마자 만나시는 곳이 이제 파벽돌로 포인트를 준 부분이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바닥은 헤링본 강화마루로 이제 야무지게 만들어 놓은 모습 확인 가능하고요. 자, 오른쪽 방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중간 사이즈의 방 잘 만들어져 있고요. 예, 창호는 바깥 부분, 잔디마당 부분, 데크로 연결되어 있는 부분과 통해 있습니다. 그래서, 예, 왔다 갔다, 예, 다니시기 편하게끔 만들어 놓고요. 한쪽 벽면은 이렇게 이제 아트 월 형식으로, 예, 만들어 놓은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아, 안방으로 일 층 안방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다용도 팬트리 공간도 만들어 놓은 모습 확인이 가능하고요. 어, 이제 현관, 이 그 중간 통로는 이렇게 아치 모양으로 해서, 예, 블루톤의 어떤 그런 이제 그 뭐죠? 예, 패브릭을 입혀서 아주 산뜻한 느낌 갖게 하고요. 예, 팬트리 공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환기창도 있고요. 예, 실용적으로 잘 만들어 놓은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왼쪽에 이제 파우더 공간이 있고요. 밑에 거울하고 그 파우더 수납함, 파우더 룸 겸 수납함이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화장실이고요. 아, 깔끔하게 만들어 놨네요. 투톤으로 해서, 예, 보시면 대형 거울 수납함하고 선반, 예, 그 다음에 세면대, 변기, 그 다음에 샤워 부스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샤워 부스에는 코너 선반 들어가 있고요. 예, 모던 트렌치 타입의 수전, 예, 깔끔한 모습, 고급스러운 모습, 예, 뽐내고 있네요. 자, 수전도, 아, 저 하수구도 물 빠지는 곳도 굉장히 좀, 예, 잘 만들어 놓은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거실과 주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이즈 굉장히 좋고요. 십일자 구조로 만들었네. 그래서 예, 주부님들의 그, 어, 일하시는 동선에서 항시 이제 가족들과 대면할 수 있는, 예, 그런 형식으로 만들어 놨네요. 어, 역시 바닥은 예, 헤링본 강화마루, 그 다음에 이제 아트월은 원목 재질로 해서 아주 고급스럽게 만들어 놓은 모습 확인 가능하고요. 예, 천장 조명도 직간접 조명으로 해서 예, 분위기 살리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인 사이즈 한번 보면요. 이렇게 딱 돼서 방은 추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이제 거실 공간이고, 지금 보이시는 데가 이제 주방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 바닥은 헤링본 강화마루가 거실까지 있었다면 이제 주방은 이 지금 화이트 마블링이 관리하기가 굉장히 쉽거든요. 음식 같은 거 흘리셔도 그냥 쓱 뭐 티슈로 한번 닦아버리면 돼요. 이런 것들 이제 좀 배버리니까 헤링본 같은 경우. 그래서 주방 공간은 화이트 마블링 타일로 해서 예, 깔끔하게 실용적으로 예, 만들어 놓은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그다음 아일랜드 식탁에 one cooktop 붙어 있고요. 예, 수전 붙어 있고, 예, 싱크 볼 붙어 있고요. 예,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냉장고 공간, 그 다음에 오른쪽에 위쪽 수납함, 왼쪽에 이제 밥통 트레이, 그 다음에 수납함 들어가 있고요. 예, 여기 보시면 예, 그 상부장도 굉장히 하이 글로시로 진짜 깔끔하게 만들어 놓은 모습 확인이 가능한데요. 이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면 주방이 굉장히 예, 그 뭐라 그럴까요? 예, 조금 간결한 심플하면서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 많이 보이잖아요. 이게, 이게 주방 가구의 명품이랍니다. 그 디림바스라는 제품을 이제 적용을 했는데요. 에이에스도 가능하시다니까 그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하부장, 상부장, 예, 제대로 다 제 포지션에 다 들어가 있고요. 예, 메인 싱크 볼도 굉장히 넓고 수전도 깔끔하게 만들어 놨고요. 지금 보시면 이제 왼쪽에, 아, 아까 아일랜드 식탁에는 이 하이라이트가 붙어 있고요. 오른쪽 그, 예, 하부장 밑에는 삼구 쿡탑이 붙어 있고 위에 예, 덕트 붙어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일랜드 식탁 밑에 부분에는 수납 공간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주부님들 일하시는 동선이에요. 예, 예, 여기 동선이니까 여기서 이 아일랜드 식탁 쪽을 딱 바라보시게 되면 바로 거실과 붙어 있어서, 예, 어, living dining kitchen이 아니라 리빙 키친 구조로 만들어져 있네요. 그쵸? 예, 일 층 실용적으로 타운하우스 치고 실용적으로 아주 잘 빼놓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오른쪽에는 아까 말씀드린 잔디마당하고 데크로 나가는 또 그 창호가 붙어 있고요. 자, 그럼 일 층에 있는 예, 요런 숨겨진 공간들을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 여기는 이제 주부님들의 공간일 것 같아요. 예, 팬트리 시공이나 수납함 시공을 해서 뭐 음식 식자재들이나 이제 주부님들 필요하신, 예, 안주인들 필요하신 부-, 물품들 이렇게 비치할 수 있는 공간, 적지 않은 공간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예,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 요 중문도 굉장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블루톤으로 해서, 예, 굉장히 이국적인 느낌 많이 갖게 하는 그런 포인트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공간은 똑같은 그 도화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밑에는 이제 딱 보시면 다용도 공간인 것 같은데, 요거는 이제 보일러, 예, 들어가 있고요. 예. 요 부분 이제 요 정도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밑을 여기는 이 다용도 공간을 이제 디귿자로 빼놨네요. 예, 그래서 그 왼쪽 부분은 이제 밖으로 나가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그다음에 여기가 환기창이 있는데 <laughs> 여기가 어디냐면 이제 제가 생각하기로는 일 층 화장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일 층 화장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자, 이런 모습으로, 예, 헥사곤 타일로, 그 다음에 벽면 타일도 투톤으로 해서, 예, 모던 트렌치 버전으로 해서 선반, 세면대, 그 다음에 수전, 코너 선반, 그 다음에 변기, 예, 그리고 아까 요 왼쪽 부분이 다용도 공간으로 통하는 이제 환기창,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층 화장실입니다. 자, 그래서 일 층 공간은, 예, 요 정도로, 예, 다 만들어져 있고요. 자, 이 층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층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역시 파벽돌로 해서 계단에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래서, 어, 오른쪽 부분이랑 왼쪽 부분이랑은 좀 다른 느낌의, 예, 그런 디자인 패턴 보여주고 있고요. 자, 올라가면 이제 환기창이 있고, 예, 요건 이제 이십삼 평 공간일 것 같습니다. 자, 이 층 올라왔습니다. 헤링본 강화만으로 깔끔하게 만들어 놓은 모습 확인 가능하고요. 예, 전면에, 예, 창호를, 창호가 있고, 이제 나가면 또 이 타운하우스의 백미인 이 층 테라스, 예, 이 테라스 공간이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나가서 보게 되면 이 부분은 이제 어닝이나 파고라 같은 거 설치하시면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공간으로 될 수 있다는 거, 예, 꼭 기억하시고요. 한쪽 면은 스타코 벽면 그대로고요. 왼쪽은 이제 징크로 처리해서, 예, 조금, 예, 디자인적으로, 예, 뛰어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제일 중요한 건 주변 view. 오우, 예, 멋져요. 숲세권, 예, 확인 가능합니다. 자, 자, 오른쪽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꺾어지자마자 중간 사이즈 방 하나 있고요. 예, 천장고는 예, 박공지붕 그 이유이기 때문에 조금 사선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고요. 예, 장롱이 빌트인 되어 있고, 예, 창호 제대로 만들어져 있고요. 이런 공간으로 예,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만나는 방은 사이즈 굉장히 크고요. 예, 사이즈, 오, 진짜 크네요, 방이. 예, 그래서 역시 천장고는 예, 타운하우스라 전원주택이 최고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양쪽으로 예, 창호 예, 확인 가능하고요. 오른쪽에 또 붙박이로 빌트인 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층의 메인 공간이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이 부분에서 이제 많은 가족들이 많이 모일 것 같아요. 그쵸? 예, 이게 이제 상단 부분에 픽스창 붙어 있고, 창호가 삼면으로 해서, 예, 진짜 창문 열어놓으면 이 산바람이, 엄청난 산바람이 들어와서 정말 쾌적한 그런 공간이 될 것 같고요. 이 부분은 이제 작지만, 예, 요거는 아까 그 테라스보단 작지만 이렇게 나가셔도 또 이 정도의 공간, 예, 확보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 사이드로 들어가서, 어우, 작은 줄 알았는데 여기 보니까 또 굉장히 큰 공간이 나와요. 테라스 공간이. 예, 제가 이건 제가 잘못 말씀드렸어요. 예, 여기 딱 방에 나오면, 예, 여기 굉장히 큰 공간이 이렇게 또 자리 잡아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 층의 메인 거실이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자, 이제 거실의 이 층에 붙어 있는 화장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예, 굉장히 큰 사이즈로 만들어 놓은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선반 붙어 있고, 거울 수납장, 그 다음 샤워 부스, 뭐 세면대, 변기, 예, 다 만들어져 있고요. 예, 굉장히 큰 사이즈로 화장실 빼놓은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전체적인 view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 메인 거실, 그 다음에 룸, 이 층에 룸 일, 이, 예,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합니다. 중간에 메인 테라스도, 예, 방금 보신 그 메인 테라스, 예, 보고 계십니다. 자, 일 층에서 이 층 올라오는 이제 복도, 예, 계단, 예, 옆부분에 또 이렇게, 예, 뭐 아트 팬트리 기능을 할 수 있는 이런 수납 공간을 만들어 놔서 인테리어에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합니다.